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면 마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거룩하신 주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눈이 많이 왔습니다. 서울의 적설량이 8.8cm라 그러는데 서울에서 첫눈을 관측한 이래로, 그러니까 뭐 그 기록으로 보면 처음 있는 그 최고 많은 적설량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눈이 많이 와서 제가 어제 걱정을 했어요. 내일 주일날인데 성도들 이거 얼으면 미끄러워서 교회 나오시기가 불편하겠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 눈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폭설이 내릴 때가 있고 우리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녹이시면 그 많은 눈도 다 금방 녹아버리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 찾아온 어려움도 하나님이 다 녹여주시고 다 하나님이 사라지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 등 장엄한 풍경이 펼쳐지게 됩니다. 여러 신학자들은 이 사건을 가리켜서 예수님의 대관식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만왕의 왕으로서 메시아로서 즉위하시는 예수님의 대관식이다, 그 장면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메시아 신분을 공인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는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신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그 당시 사람들이 몰랐다는 거예요. 그 당시 사람들은 아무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심지어 세례 요한조차 긴가민가 했었어요.
그런데 이 세례 받으실 때에 이 엄청난 이 광경이 펼쳐지면서, 그러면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분이 바로 메시아구나, 그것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세례 요한도요, 이 장엄한 장면을 보고 난 다음에 확신을 갖게 됐어요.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왔다. 그래서 그의 위에, 즉 예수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그분이 메시아인 줄 몰랐는데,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보고 나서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그렇게 말했을 정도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 앞에 메시아로 선포되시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여기서 이 메시아 대관식에서 예수님이 그 세 가지 현상을 보시게 됩니다. 오늘 본문 16절에 보니까 하늘이 열려졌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와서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니까 하늘로부터 소리가, 음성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사건이 있는데 세 가지 사건을 다 살펴보기에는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오늘은 하늘이 열리는 사건에 대해서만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늘이 열림으로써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늘이 열린다고 하는 것은 사람이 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셔야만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을 여셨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고 하는 뜻입니다. 하늘이 열렸다고 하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그동안은 하늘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닫혀 있었다는 거예요. 하늘이 닫혀 있었다는 것은 세상이 어둠 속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빛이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이 온 세상은 어둠에 덮였고 이스라엘도 어두운 역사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 하늘이 닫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침묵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침묵하셨어요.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시작되기 전에 이 중간사 기간 동안 하나님이 아무런 계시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신, 하늘이 닫힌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하늘이 열렸습니다. 이제 새로운 일이 시작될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하늘이 열렸다고 하는 것은 역사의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없었던 독특한 일을 하나님이 시작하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오셔서 하늘이 열림으로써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어요. 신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야곱에게도 하늘이 열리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야곱이 아버지를 속입니다. 변장을 합니다. 자기 형인 것처럼. 그래서 장자에게 주는 축복을 가로챕니다. 형 에서가 알고 뭐 노발대발하니까 죽일까 봐서 무서워서 도망을 갑니다. 도망가다가 베델에 이르러서 밤이 돼서 거기서 돌을 베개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밤에 하늘이 열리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옵니다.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또 나중에 돌아올 때에 20년이 지나서 돌아올 때에 그때 이 야곱이 얍복나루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직접 만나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 브니엘이다. 하나님의 얼굴이다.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보고도 죽지 않았다. 그와 같이 고백을 합니다. 즉 그 천사는 그 씨름한 대상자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야곱과 대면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이 야곱에서 이제는 이스라엘로 바뀌어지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의 인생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요, 바울에게도 하늘이 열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까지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하늘이 열립니다. 그러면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9장에서 그런 놀라운 이 사건을 겪고 나서 바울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핍박자였는데 이제부터는 전도자가 되어버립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늘이 열림으로써 예수님의 사생애가 끝나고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장면이 우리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만 사생애가 있고 공생애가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에게도 사생애가 있고 공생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 사명을 위해 사는 삶, 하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는 삶이 바로 공생애입니다. 누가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 영혼 속에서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한 사람, 그런 사람만이 공생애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공생애는 나이와 관계가 없어요.
공생애가 시작되는 나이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모세는 80세에 공생애가 시작되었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날이 모세에게는 하늘이 열린 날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자신의 인생을 살았어요. 사생애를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임재하시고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의 공생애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아주 어린 나이에 공생애가 시작됐어요. 모세는 80세에 시작했지만 사무엘은요, 아주 어릴 때에, 그때 제사장 엘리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엘리에게는 하늘이 닫혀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에게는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때부터 공생애가 시작이 됩니다. 다윗도 일찍 공생애를 시작했어요. 사무엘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았던 그때부터 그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에게 하늘이 열리고 그가 사명을 위해 사는 공생애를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30세 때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연세는 지금 어떻게 되십니까? 옆에 있는 분에게 연세가 몇 세신지 한번 여쭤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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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연세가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바로 오늘이 여러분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오늘이 당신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공생애를 시작하게 되면 두 번째, 확연히 달라집니다. 확연히 달라집니다. 공생애는 사생애와 전혀 다릅니다. 정확하게 구분됩니다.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한 사람은요, 그러면은 전과 똑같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자기 일생에 너무나 중요한 전환점이 생깁니다. 소위 터닝 포인트가 바로 이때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역사를 BC와 AD로 나누신 것처럼 예수님이 내 인생에 들어오시면 우리 인생도 주님 전, 주전과 주님 이후, 주후로 우리 인생이 나눠지게 됩니다. 확실히 달라집니다. 예수님을 만나고도 인생이 달라지지 않은 인생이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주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이제는 개인적인 삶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영혼 속에 개인적으로 하늘이 열리는 사건이 없으면 그 사람은요, 그냥 사는 겁니다. 소위 생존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냥 시간이 흐르는 대로 우리는 그냥 흘러가는 것일 뿐입니다. 직장에 취직하건 안 하건, 직장에서 진급을 했든 안 했든, 돈을 많이 벌었든 못 벌었든, 출세를 했든 성공을 했든 상관없습니다. 똑같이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거고, 그 사람이 존재하든지 존재하지 않든지 하나님 앞에서 아무 의미가 없는 삶을 삽니다. 그냥 개인적인 사사로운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영혼 속에 하늘이 열리고 그 주님을 만나게 되면 그때부터는 공생애가 시작이 됩니다. 그때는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과거와 똑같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공생애가 시작되셨습니까? 이 세상의 메인 삶에서 자유로워져야 공생애를 살 수 있습니다. 교회 그냥 출석하는 것만으로 공생애가 시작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때에, 내 마음속에 영접할 때에, 그때에 공생애가 시작됩니다. 인생에 큰 변화가 일어나요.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고 결단합니다. 비록 내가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는 삶이 공생애입니다. 공생애가 시작될 때 하늘의 사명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공생애의 삶을 산다고 해서 가정을 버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공부하는 학생들이 학교 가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이 직장 다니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똑같이 다녀도 목적이 달라지는 거예요. 목적이. 전에는 공부하는 거 나 잘 먹고 잘 살고 나 출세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지만 이제는 공부하는 목적이 달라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똑같이 직장을 다녀도 똑같이 돈을 벌어도 전에는 나하고 내 새끼들하고 잘 먹고 잘 살려고 열심히 돈을 벌었는데 이제부터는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내가 이 돈을 벌어야 되겠다고 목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공생의 삶을 살아간 사람은 우선순위가 달라요. 내가 공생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알려면요, 세상에서의 삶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될 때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만. 그럴 때 어쩔 수 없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가를 보면 내가 공생적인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그냥 사생의 사적인 삶을 살고 있는가, 그것이 분명하게 우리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사생애를 살고 계십니까? 공생애를 살고 계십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공생애를 살고 계신다면 사생애 때와는 확연히 다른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선순위를 주님 일에 놓고 계십니까?
세 번째, 공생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에 대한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하늘의 빛이 임하면 지난날의 삶이 재해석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토록 갖고 싶어 했던 것들, 쟁취하려고 했던 것들, 그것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랑거리가 많았잖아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가말리엘 문하다. 자랑할 것이 많은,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으로서 자랑할 게 많이 있었는데 빌립보서 3장에 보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의 하늘에 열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뭐라 그럽니까? 이제는 이 모든 자랑거리들을 배설물과 같이 여긴다. 그와 같이 고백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있습니까? 이런 찬송이 있어요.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무엇만도 못하다? 분토만도 못하다. 여러분, 전에는 귀하게 여겼던 세상의 부귀, 영화, 내가 즐거워하던 모든 것들, 그것이 정말 배설물과 같이 분토만도 못하게 지금 그렇게 생각되십니까? 아니, 뭔 소리요? 그래도 세상 부귀가 중요하지. 그래도 세상 영화가 중요하지. 그렇게 생각되면 아직 우리는 공생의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닙니다. 바울처럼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자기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세상에 대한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새로운 삶을 삽니다. 전에 나를 이끌고 가던 것들에게서 더 이상 흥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여러분, 하늘이 활짝 열리게 되면 그 하늘나라를 바라본 사람은요, 이 땅에 대해서 매력을 잃어버리게 돼요. 이것이 우리 삶의 경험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공생애를 살 수 있습니다. 세상에 멋지고 화려한 것에 홀려서 살다가 하늘나라를 바라보니까 이 세상이 너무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세상의 화려한 것들에 현혹되지 않고 하늘의 빛을 바라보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래서 전에는 우리 눈에는 세상 값진 것들, 귀한 것들, 세상 좋은 것들, 막 땅의 것들만 눈에 들어왔는데 이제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다른 것들은 우리 눈에 들어오지 말아야 됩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하늘의 빛이 임하자 사흘 동안 앞을 보지 못합니다. 세상 것들을 못 봅니다. 여러분, 우리도 땅의 것들에 대해서 전부 다 어두워져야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마음이 끌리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것에 우리 마음이 끌려요. 요한일서에 보면 어떤 것들에 우리 마음이 끌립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막 그런 것들에 우리 마음이 끌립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게 아닙니다. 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더 이상 매력을 느낄 것들이 아닙니다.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한 사람은 땅에서 살아도 하늘의 일을 생각합니다. 하늘의 일에 몰두합니다. 하늘을 위해 살아갑니다. 왜냐? 전에는 땅에 소망이 있는 줄 알았어요. 땅의 것들이 귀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땅을 보니까 하늘나라하고 비교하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땅을 보면 소망이 없어집니다. 계속 땅만 쳐다보고 있다 보니까 죽고 싶어지는 겁니다. 답이 없는 곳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죽고 싶은 겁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땅의 일은 땅의 일일 뿐입니다. 땅의 것은 육신적인 것이고 그것은 일시적으로만 만족을 주는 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늘을 보기 전에는요, 그런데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보여요. 전부인 것처럼 보여요. 하늘을 봐야 아, 땅의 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걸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하늘을 봐야 땅의 것을 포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 모두가 우리 영혼 속에서 하늘이 열려지는 것을 경험하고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공생의 삶을 시작하는 사람, 하늘이 열리는 사람은 영원한 세계에 눈을 뜨게 됩니다. 전에는 이 땅에만 소망을 두고 살았는데 하나님이 우리 영혼 속에서 하늘을 열어주시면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봅니다. 영원한 나라를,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게 됩니다. 영원의 세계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영혼 속에서 하늘을 여십니다. 이 하늘이 열려지는 것을 보지 못하면 땅에 도취되어서 살아갑니다. 롯이 그랬어요. 롯이 세상만 바라보는 삶을 살았어요. 세상만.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은 본래 우상 만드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달라졌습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출발합니다. 그의 영혼 속에 하늘이 열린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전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롯은 삼촌 아브라함을 따라가기는 따라갔는데 그에게는 하늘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세상 것만 봤어요. 세상 것만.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제 너무나 식솔들이 많아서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아브라함이 야, 너 선택해라. 너한테 선택권을 먼저 주마. 그랬더니요, 롯이 어떤 곳을 선택합니까? 세상적으로 보기에 좋은 땅을 선택합니다. 기름진 땅을 선택해 갔다가 소돔성으로 갑니다. 거기서 멸망당합니다. 간신히 자기와 두 딸이 구원 얻었지만 부끄러웠게 불에서 간신히 건짐받은 정도로 그렇게 살았을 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롯은 계속 땅만 보는 삶을 살았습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계속 하늘을 봤습니다. 롯은 근시안이었습니다. 멀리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보는 사람은 당장 코앞의 이득을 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멀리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사람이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짧은 이 땅에서의 삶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생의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땅의 문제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워집니다. 인생의 격이 달라집니다. 전혀 다른 클래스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 하늘이 열리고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고 새로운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이 땅의 문제가 새롭게 해석되는 삶을 살아서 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생애가 시작되는 사람은 땅의 문제로 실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로 실망한 게 땅의 일 때문에 실망하는 거예요. 돈 문제 때문에 실망하고, 나를 배신한 사람들 때문에 실망하고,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들 때문에 낭망하고요. 그리고 믿었던 자식이 내가 기대했던 만큼 못하니까 실망하고, 믿었던 남편이 그만큼 못하니까 실망하고, 땅의 것들 때문에 실망합니다. 그런데 하늘이 열린 사람은요, 땅의 문제는 중요치 않아요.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스데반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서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어요. 땅을 바라봤으면 낙심했어요. 분노했어요. 같이 싸웠을 거예요. 하늘을 우러러 봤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보라, 하늘이 열린 것을 내가 본다. 하늘이 열린 것을 본다. 그리고 그 하늘이 열렸는데 거기 보니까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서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 것, 그걸 내가 본다. 스데반이 죄도 없이 억울하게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바로 하늘이 열린 것을 보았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서서 지켜보고 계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에게 돌팔매질하는 것은 중요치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처럼 여러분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을 때 완전히 낙심하십니까? 스데반은 하늘이 열린 것을 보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돌팔매질해도 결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늘이 열린 것을 본 사람은요, 땅의 일로 인해서 실망하지 않습니다. 돈이 있든 없든, 건강이 있든 없든 그것에 초연합니다. 사업이 망해도 그것 때문에 인생이 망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업은 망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일은 망하지 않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이 무너져도 절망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쇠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으면 절망할 일이 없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본 사람은 절망하거나 염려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꾸 절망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꾸 힘들어하는 이유가 뭐예요? 땅만 계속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것들은 변해요. 세상 것들은 무너져요. 바벨탑도 무너지고요. 세상 부귀영화도 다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 기대하고 쫓아갔다가는 낙심하고 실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은 비록 이 세상에 가진 것들이 없어진다 할지라도 그 없어진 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더 집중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더욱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본 사람들은요, 그 삶이 넓어집니다. 그리고 삶이 굵고 선명해집니다. 이렇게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사람, 하늘이 열린 사람들은요, 우리 입이 달라져요. 우리 입이 하늘을 향한 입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늘을 향한 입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늘을 향한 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뭐라는 겁니까? 대화의 주제가 달라지는 거예요. 대화의 주제가. 여러분, 하늘이 열린 것 본 사람들은요, 그거 자랑하느라고 세상 얘기할 틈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입만 열면 땅의 것들을 이야기하십니까? 아니면 하늘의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우리 입뿐만 아니라 우리의 눈도 달라져야 돼요. 우리의 눈이 하늘을 향한 눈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눈은 땅만 바라보고 있는 눈입니까? 하늘을 주시하고 있는 눈입니까? 여러분들의 눈이 하늘을 주시하는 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순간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쫓는 삶을 살기 때문에 품격이 있습니다. 이 세상 것이 없어져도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하늘이 열린 것을 보지 못한 사람은 공생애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에 급급해합니다. 아웅다웅하며 살아갑니다. 하나 더 빼앗으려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늘이 열리지 않으면 땅에 동화되며 살 수밖에 없어요. 땅이 던지는 추파에 매료돼서 살아갑니다. 땅에 기름진 것에만 마음이 빼앗겨버립니다. 그래서 땅만 파먹고 사는 땅벌레처럼 되어버리고 맙니다. 흙에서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허무한 인생에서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이 전부로 보이면 하늘을 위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늘이 열린 사람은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진정한 가치 있는 것을 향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 세상 인류의 역사가 달라졌습니다. 이 인류의 역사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의 인생에도 하늘이 열리면 선명한 전환점이 생깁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사생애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생애적인 삶을 삽니다. 내 사사로운 욕심과 사사로운 이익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고 예수님에게 하늘이 열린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영혼 속에서도 하늘이 열리고 우리도 사생애를 끝내고 공생애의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마음속에 결심을 해서, 그래서 내 인생이 변화되고 내 가치관이 변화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